정부는 인권위 차별 시정 권고 수용하고 이십 년 예산에 반영하라! 반영하라! 반영하라!
정의롭고 당당한 대한민국을 만들겠다는 이 나라에 사는 사회복지사로서 여전히 저는 암묵적인 범죄를 저지르고 있습니다. 주 오십이 시간 법제화, 근무제 법제화가 이루어졌음에도 우리 그룹홈은 여전히 한순간에도 쉴 수 없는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오 일 맞교대 근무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삼 년 십이월 보건복지부에서는 이천십사 년부터 그룹홈 예산이 복권기금으로 나온다고 했었습니다. 그때 과장이 뭐라 했습니까? 복권기금으로 가야 지금보다 좋아질 거라고, 예산 증액이 용이하다고 사탕 발림 소리를 했습니다. 지난 이 년 우리는 세 번의 광화문에서 백오십오 일 넘게 천막농성을 하고 수차례 광화문까지 행진하고 국회 앞에서, 국회 앞에서 기자회견 일 인 시위 안 해본 게 없습니다. 그러니 올해 겨우 사회적 일자리에서 빠지더군요. 그래서 다시 찾아갔습니다. 이제는 사회복지사 인건비 가이드라인 받을 수 있나요? 하고 물었더니 그러더군요. 복권기금이라 안 된다고요. 그래서 오늘 우리는 또 국회에서 전문가 모셔다 왜 복권기금이라 안 되는지, 왜 일반 예산이나 예산으로 다시 환원해야 하는지 목소리를 냈습니다. 그리고 이 자리에 또 섰습니다. 이제 우리는 더 이상 가만히 있지 않을 겁니다. 내 생명보다 더 귀한 아이들 앞에서 당당하기, 당당해지기 위해서라도 말할 겁니다. 저는 이제 더 이상 복불복으로 조성된 복권기금으로 아이들을 키우라 말하지 마십시오.
어, 며칠 전에 오월 이십삼일에 어, 제가 포용정책, 어, 포용국가의 아동정책 발표에 대해서 알게 됐습니다. 입소에 대한 수급비를 위해서 조사하지 않겠다. 그냥 지급하겠다. 그 얘기였습니다. 많이 도와주는 거죠? 네, <laughs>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앞으로 점진적으로 이천이십이 년까지 우리의 임금을 높여주겠다. 그 얘기였습니다. 어, 아까 자세한 얘기 들으셨지만 매년 팔 점 육 퍼센트 해가지고, 어, 매년 인상해서 이천이십이 년까지 다른 곳은 백 퍼센트인데 우리는 구십오 퍼센트 인상해주겠다는 것이었습니다. 그것도 절대 받아들일 수 없는데 포용 정책을 발표하는 자리에서도 거기서 진일보하지 않고 바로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너무나 기가 막힌 것은 그다음에 아동의 우리 그룹홈에 대한 지원이 아니라 관리 체제를 강화하겠다는 말이었습니다. 그 내용을 보면 아동 통합 정보 시스템을 구축하고 지자체 아동복지 공무원의 전문성을 강화할 수 있도록 수당을 신-, 신설하고 지자체 공무원들이 직접 아동에 대한 사례관리를 한다는 내용, 그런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어떻게 하겠냐? 협동조합이나 법인을 만들어서 그룹홈을 관리체계를 강화하겠다, 그런 말이었습니다. 그리고 임금을 단계적으로 인상하겠다. 어, 포용적인 아동정책 맞지요? 맞습니까? 이게 포용국가에서 포용하는 아동정책 맞습니까? 지금 현재도 위기의 아동들, 가장 국가가 먼저 책임져야 할 아동들을 돌보고 있는데 그 가운데서도 특별히 차별을 받고 있는데 앞으로도 그 아이들을 포용하지 않겠다는 것이 국가의 정책이었습니다. 아동들에게 자발성을 가리키고 너희 할 말을 충분히 하라고 말하는데 우리한테 한 번도 아동 포용정책 발표하는 너희들은 어떻게 해줬으면 좋겠냐고 물어본 적이 있습니까? 네, 그분들끼리 이렇게 했습니다. 우리는 더 이상 우리의 얘기가 우리의, 우리의 현장의 목소리, 아이들의 생각, 아이들의 권리가 최, 최고로 어, 고려되지 않는 그런 정책에 동의하지 않겠습니다. 앞으로 나가서 말하겠습니다. 외치겠습니다. 할 수 있는 거 모든 걸 다 하겠습니다.
국가인권위원회는 이게 차별이라고 판정했습니다. 복지부도 우리의 급여가 낮다는 것을 인정했습니다. 이제 다른 분야와 마찬가지로 빨리 올려주고 동일한 사회복지사로 일할 수 있는 시스템 만들어주기 기대합니다. 그런데 왜 그 예산을 로또를 판 이익으로 우리가 아이들을 키워야 됩니까? 이제 정부가 국가가 책임을 진다면 내가 낸 세금으로 정정당당하게 아이들 키우고 싶습니다. 일반 세금으로 전환해 주시기 바랍니다. 정말로 이제 우리의 응답, 우리 선생님들의 응답, 우리 아동그룹홈 종사자의 질문에 국가는 반드시 응답해 주시기 바랍니다.
왜 유독 아동 그룹홈 종사자만 사회복지사 인건비 가이드라인의 적용을 받지 못하는지 물었습니다. 전국 천오백 명 그룹홈을 대표하여 지난 이천십칠 년 구월 십일일 국가인권위원회에 진정서를 제출했습니다. 일 년이 지나도 답을 주지 않아서 이천십팔 년 구월 십일 인권위 앞에서 항의 기자회견을 했습니다. 그래서일까요? 이천십구 년 사월 드디어 답을 받았습니다. 그때 마음 한켠에 있던 묵혔던 채증이 내려가는 것 같았습니다. 보건복지부가 아동양육시설 종사자와 공동생활가정 종사자에게 다른 임금 기준을 적용하여 인건비 차이를 발생하도록 한 행위는 국가인권위원회 법 제이 조 삼 호에 규정하고 있는 합리적 이유가 없는 평등권 침해에 차별 행위에 해당한다. 보건복지부는 사회복지시설 종사자 인건비 가이드라인을 아동복지법 제오십이 조에서 규정하고 있는 공동생활가정 종사자에도 적용하여 아동양육시설 종사자의 임금 격차가 발생하지 않도록 할 것을 권고한다. 어쩌면 너무나 당연한 사실입니다. 그럼에도 우리 그룹홈은 십오 년을 차별받았습니다. 그래서 오월 일일 근로자의 날에 우리 대통령님께서 말씀하신 노동의 가치와 존엄은 바로 우리의 자신의 가치와 존엄이라는 말을 되새기며 국민청원을 했습니다. 아동 그룹홈의 어려운 현실을 어, 정부와 국회의원님들은 외면하지 마시고 우리 종사자들이 차별 대우받지 않도록 이천이십 년 예산에 꼭 반영해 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포용적 복지국가를 위한 아동정책 실현, 아동 그룹홈에 대한 차별 개선부터 실천하라! 우리는 삼천여 명의 방임과 학대 아동들을 보호하는 아동그룹홈 사회복지 종사자입니다. 오늘 기자회견은 지난 사월 국가인권위원회의 아동그룹홈 종사자들에 대한 차별적 처우에 대한 개선 권고, 이천십사 년 복권기금으로 이관된 아동그룹홈 예산을 보건복지부 일반 예산으로 환원, 그리고 오월 이십삼일 발표된 정부의 포용국가 아동정책에 대한 우리의 입장을 전달하고자 한다. 국가의 책임인 아동보호를 대신하는 아동그룹홈은 민간의 자발적 동력으로 출발하였다. 방임과 학대, 가정해체 등 아동보호에 대한 사회 문제가 지속적으로 발생되고 이러한 사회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사회 안전망 구축의 일환으로 아동그룹홈의 국가 지원이 시작되었고 법제화되었지만 지난 십오 년간 정부의 지원 체계는 만들어만 놓고 있고 관심조차 없는, 다시 말해 조악한 상황이라고 말하고 싶다. 첫째, 아동그룹홈 종사자에 대한 처우다. 아동복지법에 근거한 아동그룹홈은 사회복지시설로서 사회복지사 등의 처우 및 지위 향상을 위한 법률에 따라 종사자에게 누려야 할 처우와 권리를 명시하고 있다. 그러나 아동그룹홈을 포함한 국고지원 사회복지시설은 법률이 정한 사회복지시설 인건비 가이드라인에 적용받지 못하고 사업지침에 간단히 명시된 일 인 인건비 이천육백십팔만 구천 원이라고 지원 기준만 표시되어 있다.
자격증을 딴 일 년 일하든 경력을 많이 쌓아 십 년을 일하든 똑같은 최저임금 수준의 인건비를 받아야 하는 것이다. 이 부분은 분명히 개선할 필요가 있다. 국가인권위원회도 아동그룹홈 종사자에 대한 임금차별은 명백한 평등권 침해의 차별 행위라고 시정을 권고하고 있으니 보건복지부와 기획재정부의 정책 개선과 처우 개선 예산 확보를 강력히 요구한다. 둘째, 아동 그룹홈의 예산 출처다. 법적인 체계에 속하는 시설에 대한 지원은 국가 및 지방자치단체가 국민을 위해 의무적으로 시행해야 할 사업이다. 즉, 아동 그룹홈은 아동복지법에 따라 보건복지부에서 정책 및 예산을 주도적으로 이끌어가야 하는 것이다. 그러나 이천십사 년 박근혜 정부에서 복지 예산 부족으로 아동 그룹홈은 보건복지부 일반 예산에서 기획재정부 복권기금으로 전환시켰다. 복권기금은 사업의 필요성보다는 예상 수입에 의존하고 긴급한 정책 수요 등 신축적 운영이 요구, 요구되는 기금이다. 안정적이고 지속적인 재원 구조가 필요한 아동 그룹홈 사업과는 전혀 다른 예산으로 전환이 되어야 할 것이다. 이러한 예산 출처의 변화는 보건복지부의 아동보호 정책 실현을 위한 예산 확보의 걸림돌이 작용되고 예산 국회에서는 아동그룹홈 사업에 대한 심도 있는 논의가 불가능한 구조로 만들어져 있다. 안정적 재원 구조에서 아동그룹홈의 보호 아동과 종사자들이 누려야 할 권리가 차별받지 않도록 정부는 아동그룹홈의 예산 출처를 보건복지부 일반 예산으로 환원할 것을 강력히 요구합니다. 마지막으로 포용국가 아동복지 정책이다. 오월 이십삼일 발표한 이번 정책에 대한 현장의 기대감은 높았다. 그러나 정책을 마련하는 과정에서 직접 아동복지를 실천하고 있는 현장과 이를 대변하는 협의회와는 단 한 번의 공청회나 논의 자리가 없었다. 보건복지부라는 밀실 안에서 마련된 이번 정책이 과연 아동을 중심에 두고 모두를 포용하기 위한 의견을 충분히 반영한 정책인지 아동복지 현장은 강력하게 따져묻고 싶다. 아동복지는 당연히 아동을 중심에 두고 주위를 둘러싼 많은 요소들이 긍정적인 효과를 발휘할 수 있도록 만들어져야 한다. 이를 위해 사회복지 현장, 지역사회, 지방자치단체, 정부가 함께 정책이 잘 실현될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할 것이다. 이러한 요구들이 공염불이 되지 않게 개점 휴업 상태라고 조롱받고 있는 국무총리실 산하 아동정책조정위원회를 빨리 정상화시켜야 할 것이다. 포용국가 아동복지 정, 아동복지 정책 발표와 함께 언론에 기고된 기고문을 인용하면서 성명서 발표를 마무리하고자 한다. 백 년 전 소파 방정환 선생은 나라와 민족의 장래를 위해 어린이에게 십 년을 투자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포용국가 아동정책이 이 땅에 살고 있는 모든 아동의 십 년, 아니 백 년을 내다보는 과감한 투자가 될 수 있도록 정부와 정치권이 힘과 지혜, 굳건한 의지가 지속되기를 기대합니다. 이천구백십구 년 오월 삼십일 사단법인 한국아동청소년그룹홈협의회 회동 회원 일동.
정부는 인권위 차별 실현 권고 수용하고 이천이십 년 예산에 반영하라! 반영하라! 반영하라!